안녕하십니까. 부동산과 주식을 좋아하는 부주아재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사월달, 오월달, 유월달 들어서 그렇게 거래가 의미 있는 거래가 많이 나오지 않았었는데 칠월달 들어서 상당히 좀 의미 있는 거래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진접지구에서 그 의미 있는 거래, 신고가가 좀 계속해서 나오고 있기 때문에 그 거래 가격에 대해서 설명드리고 그냥 추세에 대해서 좀 설명드리는 영상 만들었으니까 혹시라도 매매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 영상 보시고 도움 많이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럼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장현리 기룬 아파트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장현리 기룬 아파트가 신고가가 좀 경신됐죠. 유월 이일날 삼억 오천에서 칠월 십사일날 삼억 팔천구백, 한 삼천구백 정도 상승을 했습니다. 십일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고, 거래량도 조금 칠월달에 대해서 좀 거래량이 좀 많이 붙은 편이에요. 세 건 정도 거래가 됐고, 올해 들어서 열세 건이었는데 칠월달에 좀 거래가 좀 많이 됐죠. 세 건 정도 거래가 됐고, 칠월 십사일날 삼억 팔천, 그리고 최고 거래 금액은 칠월 일일 삼억 팔천구백. 현재 나와 있는 매물 자체는 사억 오천부터 삼억 이천까지 매물이 나와 있고 수량은 열 개 정도 나와 있습니다. 지금 올해 들어서 상승률도 거의 오십 퍼센트에 육박하죠. 이십 년도에서 이억 육천에서 삼억 팔천구백까지 됐으니까 오십 퍼센트 정도 좀 상승을 했고, 현재 나와 있는 매물 자체도 삼억 이천짜리는 뭐 저 월세를 지금 안고 있는 매물이에요. 월세를 안고 있는 매물이기 때문에 실거래가 매물은 거의 한 사억 정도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기룬 아파트 같은 경우는 장현에 있는 주공 아파트하고 조금 비교가 좀 되는데, 주공 아파트는 지금 현재 나와 있는 매물이 삼십 평대 기준으로 다 대부분이 다 사억 이상이죠. 사억 이상의 지금 매물이 나와 있기 때문에 이 매수자들 입장에서는 사억에 대해서 좀 거부감이 있는 것 같습니다. 거부감도 있고 좀 저항대를 좀 부딪히는 것 같아서 사억 이하에 있는 매물을 찾다 보니까 이제 기룬 아파트가 상대적으로 좀 거래가 많이 되고, 주공 아파트는 지금 거래가 좀 상당히 좀 안 되고 오월달 이후로 거래가 좀 거의 안 되고 있죠. 삼십 평대 아파트는. 기룬 아파트 같은 경우는 이 사억대가 저항대가 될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다음은 삼신아파트 말씀드릴게요. 삼신아파트는 다른 평형에서는 그렇게 뭐 큰 의미 있는 거래는 나오지 않았는데 이십오 평대 아파트 유월 이십구일 날 원래 이억 이천팔백이었는데 칠월 십칠일 날 이억 삼천팔백으로 한 천만 원 정도 상승을 했습니다. 이 부분을 좀 수정을 해야겠네요. 이억 삼천팔백으로 좀 상승을 했고 한 사 점 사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습니다. 지금 이 삼신아파트 같은 경우는 특이하게 아직까지 지금 공시지가 일억이 좀 채 안 되죠. 일억이 채 안 되기 때문에 취득세 부분에서 조금 부담이 없습니다. 집을 원래 갖고 계신 분도 조정지역에서는 뭐 취득세 부분이 조금 부담이 돼서 한 팔 점 팔 퍼센트죠. 그 정도를 내고 거래를 하셔야 되는데 취득세 부분에서 아직까지 좀 부담이 없기 때문에 그래도 이십 평대 아파트까지는 꾸준히 거래가 되는 편이고, 현재 매물 자체는 이십오 평대는 거의 매물이 좀 소진됐죠. 두 개밖에 안 남았네요. 두 개 좀 나와 있고 가격은 이억 구천, 이억 오천 좀 나와 있습니다. 이억 삼천팔백보다 한 천이백 정도 상승을 했네요. 그리고 그 외 평형들은 그렇게 뭐 큰 변화는 없습니다. 현재 상승률이 좀 상당히 커요. 이 아파트 같은 경우는 특히 이십오 평대하고 삼십 평대 아파트가 오십 퍼센트 넘게 상승했고 사십오 퍼센트 좀 상승률이 상당히 큰 편이죠. 삼십 평대 아파트 같은 경우가 한 작년 말까지만 해도 이억이 채 안 됐었는데 올해 들어서 급상승을 했습니다. 지금 이 단지, 이 삼신 아파트 단지가 거래도 제법 되는 편이고, 이십오 평 같은 경우는 유월 달에도 좀 거래가 됐죠. 칠월 달에도 좀, 칠월 달에 한 건 거래됐고 유월 달에 거래가 좀 네 건 정도 됐고, 그래서 좀 계속해서 지금 상승 추세입니다. 이 아파트, 삼신 아파트도. 단점이 조금 뭐 주차 공간이 좀 지하 주차장이 아직 없어서 주차 공간이 좀 부족하다는 거, 이게 좀 단점인데, 그 외에 입지 여건이나 뭐 교통, 생활 인프라 이런 면에서 봤을 때는 굉장히 좋은 아파트죠. 근데 이 단지 단점이라는 거는 연식이 좀 오래되고 구십이 년도에 좀 준공이 된 아파트이고 주차 공간 이 부분이 조금 단점입니다. 다음은 장현 롯데 아파트. 롯데 아파트 같은 경우는 거래가 그렇게 많이 되는 편은 아닌데 그래도 한 건 거래가 됐는데 그 거래 가격이 신고가를 경신했습니다. 지금 백십 제곱미터 삼십삼 평 같은 경우 거래 건수가 네 건이었죠. 올해 들어서 거래가 네 건 됐고 최고 거래금은 사억 오천이었는데 계약이 유월 이십사일 날 거래가 됐어요. 사억 오천으로. 그 전 거래가 오월 십칠일 날 사억 이천에서 삼천만 원 상승, 한 칠 점 일 퍼센트 정도 상승된 신고가로 좀 계약이 됐고, 그리고 현재 나와 있는 매물은 사억 구천부터 오억 육천까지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백십사 제곱미터 같은 경우는 이월 이십오일 마지막 거래일이었고 거래금이 오억 거래가 됐고 십삼 층, 현재는 매물은 하나도 없네요. 거래 자체도 백십 제곱미터 삼십삼 평 같은 경우는 그래도 좀 꾸준히 좀 되는 편인데 백십사 제곱미터 삼십사 평 같은 경우는 매물도 그렇게 많지 않고 물건 자체도 그렇게 많지가 않죠. 한 건 정도 거래가 됐고 올해 들어서 상승률 자체는 백십사 제곱미터는 삼십오 점 일 퍼센트, 삼십삼 평 같은 경우는 구 점 칠 퍼센트 상승을 했네요. 그 다음 남강 하우스토리, 여기가 지금 상당히 좀 핫해요. 이 아파트가 남강 하우스토리가 이 남강 하우스토리 이쪽 라인부터 시작해갖고 이제 올해 연말 들어서 포스코 더샵, 그 다음에 서희 스타일스 신축 단지들이 한 이천사백 가구가 입주가 예정돼 있는데 그 영향 때문인지도 몰라도 이쪽 라인에 있는 아파트들이 상당히 좀 상승률이 좀 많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보면은 이번에 의미 있게 좀 거래가 좀 많이 됐어요. 다섯 건이나 거래가 됐거든요. 삼십 평대가. 가격 자체를 보면은 일곱 건이 거래가 됐고 올해 들어서 오억이 좀 거래가 좀 최고가죠. 오억이 좀 거래가 드디어 됐습니다. 그 전까지는 사억 중반 뭐 후반 뭐 이 정도까지는 거래가 됐었는데 그래도 드디어 의미 있게 오억을 갖다 지금 갱신을 했죠. 칠월 십칠일 날 지금 거래가 됐고 마지막 거래는 칠월 삼십일 날 사억 팔천에 사 층이 좀 거래가 됐네요. 현재 나와 있는 매물은 오억 육천부터 사억 칠천까지 나와 있고 수량은 열두 개 나와 있습니다. 지금 현재.
가격 자체는 오억으로 상승해서 이십육 점 사 퍼센트 상승을 했네요. 작년에 삼억 구천오백, 올해는 오억 상승을 해서 이십육 점 사 퍼센트 상승을 했고, 삼십육 평 같은 경우는 뭐 그대로입니다. 거의 거래가 좀 되지 않았기 때문에 십오 점 육 퍼센트 그대로고 거래가 좀 되지 않았어요. 사월달 이후로는 삼십육 평은, 삼십 평대는 칠월달만 들어 벌써 다섯 건이 지금 거래가 됐습니다. 지금 남강 하우스토리하고 거래가 좀 많이 되는 데가 지금 진접 센트레빌 시티 이쪽에 지금 거래가 좀 많이 되고 있거든요. 그럼 신고가를 계속 갱신하고 있고, 이게 아마 지금 신축 단지들 입주가 좀 눈, 벌써 다가왔죠. 이제 얼마 안, 몇 달 안 남았고, 그 이유가 좀 가장 큰 것 같아요. 지금 거래가 좀 상당히 활발하게 되고, 그 다음에 분양권 자체도 호가는 좀 상승하고 그 영향이 좀 큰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그 다음은 센트레빌 시티 일 단지. 이거 진짜 여기도 지금 거래가 좀 다섯 건 됐어요. 거래가 좀 상당히 많이 되어 있고, 칠월달 들어서 신고가를 좀 계속 갱신하고 있죠. 여기도 보시면은 삼십사 평형 같은 경우 사억 칠천 마지막 거래가 됐고, 칠월 이십팔일이죠. 마지막 거래가 좀 신고가를 갱신했어요. 십구 층이었고, 지금 현재 나와 있는 매물은 사억 이천부터 오억 삼천. 사억 이천 같은 경우는 대부분 전세를 안고 있는 매물이에요. 매물이고 저층 매물이고 뭐 이런 거 수량 열여덟 개 정도 나와 있고, 그 다음에 그 외 평형들은 뭐 크게 뭐 변동은 없습니다. 삼십 평대 아파트들이 좀 상당히 인기가 많아요. 지금 이쪽에, 이쪽 라인에서 하우스토리 있고, 그 다음에 좀 더 가면 센트레빌 시티하고 그쪽에 포스코 더샵, 서희스타일스 이쪽 이제 아파트들이 나오는데, 그래서 좀 영향이 좀 큰 것 같습니다. 이, 이쪽은 아파트는 연식도 그래도 뭐 그렇게 오래되지는 않았거든요. 한 준신축급이죠. 한 십일 년, 이 년 차 뭐 이 정도 되니까, 그래서 좀 이쪽에 아파트들이 좀 인기가 많은 것 같아요. 지금 포스코나 이런 데는 지금 거래되는 가격이 뭐 거의 육억이 넘어가니까, 그것 때문에 이, 이쪽에서 좀 상대적으로 좀 저렴하다고 느껴서 좀 거래가 좀 많이 되는 생각이 좀, 거래가 많이 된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 삼십 평대가 좀 작년에 삼억 오천인데 올해 사억 칠천까지 거래가 됐으니까 상승률이 삼십사 퍼센트 정도 됐네요. 상당히 좀 거래가 좀 많이 되고 가파르게 상승률이 좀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 센트레빌 시티 일 단지 같은 경우 포스코 더샵하고 바로 좀 인접해 있기 때문에 그 영향이 좀 큰 것 같습니다. 자연앤 어울림. 자연앤 어울림도 좀 이쪽도 상당히 좀 신고가를 찍었어요. 이번에 자연앤 어울림 같은 경우 오월 이십팔일 날 오억 천만 원이었거든요. 그, 그 전까지 신고가 오억 천만 원이었는데 마지막 거래일인 칠월 십사일 날 오억 구천삼백에 좀 거래가 됐습니다. 신고가 찍고 팔 층 매물이었죠. 상승률을 보면은 이십구 점 칠육 퍼센트, 작년 대비해서 한 삼십 퍼센트 가까이 상승을 했고, 근데 호가 자체도 지금 한 천만 원 정도 상승을 했어요. 지금 원래 그러면 한 사억 구천 정도 됐는데 사억대 매물이 이제 없어졌죠. 이제 최저 매물이 오억, 일 층 매물이고요. 최고가는 칠억 이렇게 좀 매물은 나와 있고, 개수는 한 여덟 개 정도 나와 있네요. 보통 여기 지금 나와 있는 아파트들 보면은 기본적으로 일 층 제외하고는 한 오억 중반에서 한 육억 사이 이 정도의 지금 매물이 좀 나와 있습니다. 나와 있고, 상태 좀 좋은 거는 한 육억 중반부터 한 칠억까지 지금 매물이, 뭐 칠억 같은 경우는 복층 매물이고 육억 오천 한 그 정도까지 매물이 좀 나와 있어요. 상승 추세를 이어가고 있고 문의도 좀 많이 들어오는 편입니다. 지금 칠월 달도 두 건이 거래가 됐고, 작년 올해 거래는 열네 건, 작년에 오십사 건 좀 거래가 됐죠. 그 다음은 신한 인스빌 십이 블록 같은 경우는 자연앤 어울림 바로 맞은편이죠. 맞은편이고 최고 거래 금액이 오억 구천오백이에요. 지금 현재.
거래 건수 올해 이십 건 거래됐고 마지막 계약, 계약일은 칠월 십사일. 칠월 십사일 날 마지막 거래일에 신고가를 갱신했습니다. 오억 구천오백으로. 그 전까지는 오억 구천이었거든요. 마지막 거래일. 사월 십이일 날 찍은 오억, 오억 구천이 마지막이었는데 지금 마지막 거래일은 칠월 십사일 날 오억 구천오백, 오백 정도 상승을 했고, 그 다음에 현재 지금 상승 추세가 계속 이어지고 있고 매물 문의도 좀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근데 현재 나와 있는 매물은 오억 삼천에서 팔억 오천까지 나와 있고 일 층 매물이죠. 이거는 뭐 일 층 매물이기 때문에 조금 좀 그 생, 그건 감안하셔야 될 것 같아요. 수량은 스물여섯 개 정도 나와 있습니다. 지금 올해 들어서 오억 이천칠백에서 오억 구천오백까지 한 이십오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습니다. 거래도 지금 그래도 잘 되는 편이죠. 유월 달에 두 건, 칠월 달에 세 건 거래가 됐고, 인스빌 같은 경우도 지금 그 전에는 이십삼 블록 이쪽, 이쪽이 지금 거래가 좀 활발하게 이루어지면서 상승 추세를 이어, 상승 추세를 이어갔는데 지금 이제 그게 십이 블록 이, 여기까지 이제 나오고 있어요. 이제 이쪽에 뭐 인스빌이라든지 안 그러면 건너편에 자연의 어울림이라든지 안 그러면은 남해 휴튼 뭐 이쪽까지 지금 상승 추세가 계속 이어지려는 모습이 보입니다. 신한 인스빌 이십삼 블록 같은 경우는 진접역 인근에 있는 역세권 아파트죠. 좀 역하고 좀 인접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 지금 여기는 좀 거래가 좀 그래도 꾸준하게 활발한 편입니다. 올해 들어서 굉장히 의미 있는 거래가 드디어 나왔어요. 육억을 갖다 돌파했습니다. 육억을 갖다가. 그 전까지는 육억을 돌파하는 아파트가 택지지구에서는 금강 펜테리움밖에 없었거든요. 삼십 평대 기본형 아파트에서는 그래도 삼십 평대 초반, 뭐 삼십삼 평, 삼십사 평 뭐 이 구간에서 있던 아파트 중에서는 유일하게 금강 펜테리움이 육억대 아파트였는데 신한 인스빌이 드디어 육억을 돌파했습니다. 지금 칠월 이십일일 날 거래가 됐고요. 육억 오백 거래가 됐고 매, 매물은 십오 층 거래가 됐죠. 현재 나와 있는 매물을 보면은 오억 오천부터 칠억까지 지금 나와 있습니다. 지금 마흔여덟 개 정도 나와 있네요. 거래 가격을 추이를 보면은 작년에 오억 삼천, 올해 지금 육억 오백에서 거래 상승률은 십사 점 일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습니다. 근데 의미 있죠. 지금 심리적 가격대인 육억을 갖다 돌파했기 때문에 지금 앞으로 상승 여력이 상당히 많아 보입니다. 지금 여기는 거래 자체가 상당히 좀 꾸준해요. 계속해서 한 달에 그래도 네다섯 건씩 막 계속 거래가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아파트 단지는 앞으로 좀 거래 상승 추이가 계속 이어질 확률이 높아 보입니다. 지금 올해 들어 서른아홉 건이 거래가 됐고요. 그 다음에 진접 금강 펜테리움인데 여기는 원래 지금 최초로 육억 돌파한 아파트였어요. 이게 유일하게 지금 진접지구에서 삼십 평대 아파트 육억을 돌파했던 국평이죠. 국평 아파트가 유일하게 지금 육억을 돌파했던 아파트인데 드디어 그 전까지는 최고 실거래가 육억 이천이었죠. 근데 칠억 육천에 지금 거래가 됐습니다. 칠억 육천인데 이게 복층이에요. 복층이기 때문에 이 부분이 조금 결이 다른데 일반 층하고 복층하고는 뭐 좀 가격 차이가 원래 좀 있었으니까 그래도 칠억 원래 그 전에 나왔던 매물이 칠억 이천 뭐 이랬거든요. 지금 매물 자체가. 근데 칠억 이천에서 건너뛰고 바로 칠억 육천까지 거래됐다는 것 자체가 상당히 의미하는 바가 큽니다. 지금 매물 자체도 조정이 됐어요. 그 전까지는 칠억 한 사천, 오천 뭐 이 정도 거래가 있었는데 지금부터는 이제 매물 자체가 이제 최고가 칠억 칠천까지 나와 있죠. 이제 복층 매물. 이거 그냥 한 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복층 매물 한 건 뭐 두 건까지 올라와 있는데 칠억 칠천입니다. 지금 이제 한 이천 정도 올랐죠. 복층형 같은 경우는 매물이 지금 현재 최저고가는 오억 오천이고 일반 평형 같은 경우는 계약일은 칠월 이십칠일 날 육억 오백이 거래된 게 지금 마지막 거래일이었어요. 일반 평형 같은 경우는. 그런데 신고가는 육억 이천 오월 이십일 날 찍었으니까 아직까지 신고가는 지금 갱신하지 못했어요. 기본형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 신고가는 갱신하지 못했는데 그래도 이 부분에서 좀 의미가 있기 때문에 이것도 올렸습니다. 지금 칠억 육천짜리 거래가 됐기 때문에 의미가 좀 있죠. 올해 들어서 거래가 좀 칠월 달에 제법 됐어요. 네 건 좀 거래가 됐고 열여덟 건. 거래가 좀 상당히 많이 된 편이죠. 네 건, 다섯 건 정도 거래됐으면은 상당히 많이 된 편인데 지금 같은 경우 그렇게 뭐 거래가 좀 활발한 그런 때는 아니기 때문에 거래가 좀 상당히 많이 된 편입니다. 이 정도면. 올해 일월 달에 여섯 건 거래됐고, 그래서 토탈 올해 들어서 열여덟 건. 올해 들어서 비교해도 좀 상당히 칠월 달에 좀 거래가 많이 됐어요. 예, 그래서 여기까지 해서 진접지구 있는 아파트 중에 신고가나 뭐 의미 있는 거래가 있는 아파트들에 대해서 간략하게나마 설명드렸으니까 아파트 매매 계획 잡고 계신 분들은 이 영상 보시고 조금 도움 좀 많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도움 좀 되셨으면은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영상 이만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